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om은 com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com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com은 com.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mmunity, community, commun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공동체 또는 지역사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m이 들어있고요. com은 com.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mplain, complain, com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불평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m이 들어있고요. com은 com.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mpany, company, compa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회사 또는 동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m이 들어있고요. com은 com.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mpare, compare, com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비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m 들어있고요. com은 com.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mputer, computer, compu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컴퓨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con인데요. 발음은 con. 그러면 이번에는 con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con은 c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trol, control, contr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조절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n이 들어있고요. con은 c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firm, confirm, confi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확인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n이 들어있고요. con은 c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sider, consider, consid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생각하다 또는 숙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n이 들어있고요. con은 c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tract, contract, contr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계약 또는 계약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con이 들어있고요. con은 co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tent, content, cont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내용 또는 목차. 주로 이 단어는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으로 많이 쓰이고요. 예를 들어 책 속에 있는 목차들, 책 속에 있는 내용들. 그래서 복수형 s를 붙여서 content라고 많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munity, community, commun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공동체, 지역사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plain, complain, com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불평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pany, company, compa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회사, 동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pare, compare, compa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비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puter, computer, compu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컴퓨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rol, control, contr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조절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firm, confirm, confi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확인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sider, consider, consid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생각하다, 숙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ract, contract, contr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계약, 계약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ent, content, cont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내용, 목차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